예, 딸깍 하면서 안 빠지죠? 예, 힘있게 고정이 됩니다. 네, 요렇게 버클 수리를 완료하시면 되시고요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네, 요번 영상은 그 곧 닌텐도 스위치 고질적인 문제, 조이콘 버클이 마모돼서 그 스위치에 연결돼 딱 고정되어 있어야 되는데 그냥 빠져버리는 현상, 네, 조이콘 버클이 마모돼서 그냥 빠져버리는 현상, 이 증상이 굉장히 고질적인 문제인데요. 이것 때문에 고민이신 분들도 많이 있으실 거고, 그래서 오늘은 그 버클을 그 메탈로 교체를 해서 그 딱 고정을 시키고, 그 반영구적, 거의 영, 메탈이기 때문에 마모가 잘 안 돼, 마모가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앞으로 이제 빠질 일 없이, 걱-, 빠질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게끔 교체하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혹시 조이콘 스틱 쏠림 현상을 그 수리하시고 싶으신 분은 어, 제가 링크 아래쪽에다 남겨드릴 테니까 그걸로 가서 이제 영상을 참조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자, 그럼 그 버클 교체하는 방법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은 겉에 조이콘 겉에 나사는 Y자 드라이버이기 때문에 Y자 드라이버로 나사 네 개를 풀어줄게요. 겉에 나사를 네 개를 다 풀어주고요. 그러면 이제 리무버로 겉에를 살짝 살짝 해주면 들어, 들어져 나와요. 요렇게 조개 껍질 열듯이 살짝 열어주시면 되고요. 보시면 그 조이콘 레일을 분리를 해주셔야 됩니다. 그 조이콘 스틱 교체보다는 굉장히 난이도가 쉬워요. 보시면 조이콘 스틱 레일에 밑에는 나사가 없고 위에만 나사가 있어요. 요거를 십자 드라이버로 나사를 풀어줄게요. 이 케이블을 제거하고서는 작업을 해도 되는데 다 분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힘으로 잡아 당기지만 않으시면 케이블 제거 안 하셔도 됩니다. 아래쪽에 있는 나사를 열어주고요. 자, 요렇게 분리가 됐고요. 요 나사는, 어, 요 버튼은 잊어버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에 그냥 그대로 꽂아 놓을게요. 이 방향, 이렇게 홈이 하나가 파져 있는데요. 홈이 여기 이쪽으로 오게끔 그 맞추셔서 꽂아 놓으시면 돼요.
자, <clears throat> 조이콘을 분리했으면 나사가 여기 검정색 나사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. 검정색 나사를 풀어줄게요. 마찬가지로 십자 드라이브, 십자 나사고요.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주시면 됩니다. 검정색 나사를 풀어주면 요 은색 그 지지대가 하나 있는데요. 요거를 빼주시면 돼요. 요거는 그냥 그 락이 걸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핀셋이나 이런 걸로 그 지렛대처럼 뽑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 그 은색 틀을 빼주시면 안쪽에 버클이 들어 있습니다. 버클을 빼실 땐 정말 조심해야 되는 게 이 버클 안쪽에 스프링이 들어 있거든요. 그 스프링이 튀어져 나가서 이 분실하면 버클을 다시 조립할 수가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버클, 버클은 조심해서 빼주셔야 돼요. 스프링이 날아가지 않게 잡아주셔야 되고요. 자, 그러면 버클이 빠져나왔고요. 보이시죠? 버클 속 안에 스프링이 들어 있습니다. 이 스프링은 분실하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잡아 주셔야 돼요. 자, 버클을 분리했으면 새 버클로 교체를 해야 되죠. 자, 버클은 요걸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. 버클 구매는 제가 아래쪽에 링크 걸어드릴, 걸어드릴 테니까 그쪽에 가셔서 구매를 하시면 돼요. 그 버클은 한 쌍으로 되어 있고요. 좌측과 우측 한 쌍으로 되어 있어요. 좌측 모양과 우측 모양이 달라요. 그렇기 때문에 그 바꿔서 사용하시면 안 돼요. 보시면은 그 모양을 비교를 해보시면 그 좌측, 좌측이랑 우측이랑 구분이 되실 거예요. 그러면 지금 좌측 조이콘 버클이기 때문에 좌측을 준비해 주시고요. 스프링을 다시 넣어줘요. 조이콘 버클은 스프링을 분실하지 않고 끼우는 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예요. 그 스프링을 분실하면 그 버클이 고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절대 안 됩니다. 스프링이 튀어나가지 않게끔 잘 손으로 잡아준 다음에 다시 틀에 꽂아 주시면 되고요. 자, 꽂아졌죠? 이 상태에서 아까 뽑아준 이 은색 핀을 다시 꽂아줍니다.
꽂을 때는 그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면 다른 한쪽이 뭐 끼, <clears throat> 다른 한쪽을 끼우는데 어려울 수 있으니까요. 양쪽을 같이 끼워 주시는 게 좋아요. 그리고 중요한 거, 그 이 핀을 너무 세게 너무 세게 꽉 눌러버리면 이 버클이 그 눌러져서 눌러졌다가 나왔다 이 움직임이 있어야 되는데, 그 움직임이 어, 이 버클 움직임이 꽉 조여져 버려서 스위치가 작동 안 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너무 세게 조이시면 안 되고 적당히 움직일 수 있게끔 조여 주셔야 돼요. 그것만 주의하셔서 나사를 채워 주시면 되고요. 다시 이쪽 레일에다가 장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착을 했으면 바로 채우지 마시고요. 이 버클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대로 작동하는지 한번 눌러 보시고요. 너무 빡빡하다 라고 하면 버, 버클 나사를 조금 풀어 주시면 돼요. 조금 나사를 풀어서 느슨하게 만들어 주시면 네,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하고요. 그러면 나사를 다시 채워 줄게요. 조립을 하실 때는 그 조이콘 레일을 먼저 꽂아 주셔야 되고요. 그 조이콘은 조이콘 버클은 양쪽 그 좌측이나 우측이나 그 방, 교체하는 방법이 같기 때문에 좌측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Y자 나사는 자석에 붙지 않기 때문에 손으로 홈에 꽂아주시면 됩니다. 네, 이렇게 나사를 채워주면 그 버클 수리가 완료가 됩니다. 보이시면 이렇게 은색으로 메탈로 버클이 반짝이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교체가 되면 버클이 마모가 돼서 헐거워지는 일을 막을 수가 있어요. 이미 버클이 마모돼서 헐거워지는 사람은 이렇게 해서 교체를 하시면 되고요. 예, 딸깍 하면서 안 빠지죠? 예, 힘있게 고정이 됩니다.
네, 요렇게 버클 수리를 완료하시면 되시고요. 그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다음 영상은 어, 조이콘 색상이 실증나고 마음에 안 들 때, 뭐 요즘에 고구마콘, 수박콘 많이 그 핫하죠. 많이 찾기도 하고 이쁘기도 하고요. 색상을 요런 식으로 교체를 할 수 있는 방법. 네, 이것도 네온 색상이었는데 수박콘으로 변신을 했죠. 네, 요렇게 그 교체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영상을 올려드릴 거고요. 그리고 닌텐도 스위치 신형 모델은 그 커스텀 펌웨어가 작동하지 않게끔 어, 시스템이 막혔어요. 그래서 구형 스위치, 구형을 많이 찾으시고 품귀 현상이 나타나는데요. 어, 이 신형 스위치에도 커스텀 펌웨어를 구동할 수 있는 방법이 생겼습니다. 이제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어, 그것도 조만간 제품이 들어오는 대로 어, 그 신형 스위치 커스텀 펌웨어 작동하는 방법 그 영상 제작해서 어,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. 앞으로도 유용한 정보 영상 많이 올려드릴 테니까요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